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능 완성 역학적 에너지 보존 삼 점 테스트 문항 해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을 읽어보면요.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일정한 속력 삼 브이로 운동하던 질량이 M인 물체가 빗면에 따라 운동하여서 이 마찰 구간을 지나서 최고점에 도달 후 내려온다. 그리고 조건 읽어보시면 이 높이가 H라고 나와 있고 이 마찰 구간에서 내려올 때 등속도 운동을 한다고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가 같다는 정보도 나와 있으니까 그럼 이 문제를 풀 때는 치환해서 풀면 상당히 가볍게 풀 수가 있겠죠. 자, 우선 여기서 운동 에너지를 구 케이만큼 처음에 들고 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려올 때 털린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가 변하지 않고 포텐셜만 감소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인 엠지에이치, 즉 U만큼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럼 올라갈 때도 U만큼이 털리는 겁니다. 그럼 이 정지한 순간에 그때 역학적 에너지는 구 케이에서 U만큼 털린 만큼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 내려왔을 때 속력이 V인데 그럼 이때 역학적 에너지는 속력이 V니까 운동 에너지가 K고 포텐셜은 이유잖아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부터 이만큼 내려오는 데까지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기 때문에 이 두 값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넘겨보시면 팔 케이는 삼 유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물체가 빗면에 내려갈 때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엠지에이치다. 맞고요. 그 다음 니은, 물체가 빗면을 올라갈 때 A에서 물체의 속력은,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올라가는 순간에는 이 구 케이가 아직까지는 보존이 되고 있을 텐데 지금 포텐셜 에너지가 U잖아요. 그리고 U를 K꼴로 표현하면은 삼분의 팔 케이가 됩니다. 그럼 포텐셜 에너지로 삼분의 팔 케이를 들고 있는 거고 이 전체 역학적 에너지는 구 케이가 돼야 되니까 그럼 얘는 삼분의 이십칠, 즉 삼분의 십구 케이가 되겠네요. 그럼 속력은 루트 오 브이가 아니라 더 복잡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루트 삼분의 뭐 십구 브이가 나와야 되는데 터무니없는 숫자니까 얘는 틀린 겁니다. 그 다음 디귿, B와 최고점 사이의 높이차는, 그럼 지금 처음에 올라갔을 때 얘가 역학적 에너지이자 포텐셜 에너지잖아요. 운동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럼 이거를 다 U꼴로 한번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구 케이는 그럼 팔분의 이십칠 유니까 거기서 U를 빼게 되면은 팔분의 십구 유가 나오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가 이 유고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가 팔분의 십구 유니까 그럼 이 사이 간격에 해당하는 포텐셜 에너지는 팔분의 삼 유가 되고 얘를 높이로 바꾸면 팔분의 삼 에이치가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답은 일 번입니다.
이어서 이 번 문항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물체 A를 연직 위 방향으로 V의 속력으로 던지는 순간 물체 B를 가만히 놓았더니 에이비가 등가속도 운동하여 삼 초 후에 기준선 P를 동시에 지난다. 그리고 이때 P에서 운동 에너지는 B가 A의 사분의 구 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A를 사, 이라고 둔다면 B는 구, 이가 되겠죠? 그리고 에이비의 질량은 일 킬로그램로 같다는 정보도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때 질량이 같으니까 요 속력을 뭐 이 large V, 삼 large V라고 놔볼까요? 그럼 얘는 정지한 상태에서 삼 초 동안 삼 large V가 변한 거니까 A도 삼 large V만큼 변해서 얘가 된 거죠. 그러면 이 삼 large V가 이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small v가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small v랑 large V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냥 이것도 뭐 이브이랑 삼브이로 적으면 되겠네요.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중력가속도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삼 초 동안 삼십이 되겠죠? 그래서 V가 십 미터 per sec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B를 가만히 놓은 순간 A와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차는, 그러니까 이건 높이 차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건 한번 비율 관계로 풀어볼까요? 자, V에서 영 찍었다 다시 V 됐다가 이브이 되는 거죠. 그럼 일 대 삼이 되고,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일 대 삼 대 이만큼이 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전체는 구에 해당하고 요만큼이 삼에 해당하니까 우리는 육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얘는 오 미터잖아요. 그러면은 오를 곱하시면은 삼십 미터가 됩니다. 그럼 중력 포텐셜 에너지 차이는 엠지에이치니까 엠, 지, 에이치 따라서 삼백 줄이 된다는 것도 판단이 바로 가능하네요. 자, 다음은 디귿입니다. A와 B의 역학적 에너지 차이를 구하고 있는데 그럼 이걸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죠. 왜냐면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포텐셜 에너지는 동일하기 때문에 이 차이를 구할 때 포텐셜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고 운동 에너지의 차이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운동 에너지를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서 이분의 일 M V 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오고, 이때는 이분의 일 M V 제곱이니까 사백이 나오죠. 그러면 차를 구해보시면은 이분의 오백이 나오니까 이백오십 줄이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문항도 풀어봤고 다음은 삼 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의 그림 가는 수평면 한쪽 끝을 고정한 용수철에 물체를 접촉시켜 용수철의 원래 길이에서 D만큼 압축시킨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물체를 가만히 놓으면 물체는 수평면을 지나 빗면에 따라 높이가 H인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와 용수철의 원래 길이에서 X만큼 압축시킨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 나는 물체가 용수철에서 분리된 순간부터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고, 물체가 마찰 구간을 한번 지나갈 때 손실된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일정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처음에 potential 에너지를 이분의 일 K D제곱만큼 갖고 있다가 요 D만큼 이동한 순간에 얘는 모두 다 운동 에너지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때 운동 에너지에 대한 속력이 오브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를 이거의 제곱인 이십오 케이로 한번 세팅을 해볼까요? 근데 지금 갑자기 속력이 줄어들잖아요. 이거는 마찰 구간을 지났기 때문에 줄어든 거죠. 그래서 속력이 사 브이가 됐으니까 십육 케이라고 둘 수가 있고, 따라서 이 마찰 구간을 지날 때는 구 케이만큼의 에너지가 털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여기서 potential이 U가 되는데, 그럼 그때 이제 정지했으니까 이 U가 십육 케이랑 같다는 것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십육 케이만큼의 에너지를 들고 내려와서 마찰 구간을 지나는 동안 구 케이가 또 털리겠죠? 그러면 이제 칠 케이만큼을 들고 있을 테니까 이 칠 케이로 다시 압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출발했을 때 에너지랑 나중에 도착했을 때 에너지가 이십오분의 칠인 거잖아요. 칠. 그러면 이 탄성 potential 에너지도 이십오분의 칠 배가 되니까, 그러면 이 x 값은 여기다 루트를 씌워서 d를 곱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오분의 루트 칠 디가 나오죠. 답은 이 번 아니면 사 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엔 이제 이 h 값을 구해보셔야 되는데, 요때 우리가 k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을 치환한 거니까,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에다가 십육을 곱해서 팔 엠브이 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u는 엠지에이치를 치환한 거니까 이렇게 m끼리 지워집니다. 그럼 h는 g분의 팔 브이 제로 제곱이 돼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거죠. 그래서 풀어내시고 이어서 사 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높이가 사 에이치인 수평면에서 에이비 사이에 용수철을 넣어 압축시켰다가 동시에 가만히 놓았더니 A는 궤도를 따라 오에이치인 지점에 도달하는 순간 속력이 영이 되고, 그리고 B는 이에이치인 지점을 속력 삼 브이로 통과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용수철과 분리된 이후 B의 속력은 V라는 것도 나와 있죠. 자, 이때 질량비를 한번 찾는 겁니다. 질량비. 그럼 B의 질량을 그냥 M이라고 두고 먼저 가정을 해볼까요? 자, 그럼 이때는 운동에너지는 K, potential 에너지는 사 유가 되고, 여기서는 운동에너지는 구 케이, potential 에너지는 이 유가 됩니다. 그럼 이거 두 개는 보존되니까 같다고 두시면 팔 케이는 이 유가 나와서 U가 사 케이라는 관계식을 뽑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A의 질량을 알 수가 없으니까 뭐 얘 같은 경우는 large M으로 둘까요?
그럼 이 상태로 한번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이때 potential 에너지를 오유라고 그대로 쓰면 되는 건가요? 당연하게도 질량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게 오유를 그대로 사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때는 제가 O small u를 사용할 거고, 그리고 여기도 운동 에너지를 쓸 때 K를 쓰면 안 되니까 소문자 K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근데 뭐 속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근데 여기서 너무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A에 대한 거를 소문자 K랑 소문자 U로 정의를 했지만 이때도 이 관계는 그대로 성립을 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한번 봐볼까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은 엠지에이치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질량이 오엠이 되든 뭐 십엠이 되든 어차피 이렇게 지워질 거 아니에요? 그럼 이 브이제곱과 지에이치에 대한 관계식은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M 자리에는 누가 들어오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소문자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이거에 대한 관계식은 그대로 성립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봐볼까요? 여기서 O small u라고 했는데 그럼 이 O small u라는 값은 뭐랑 같은 거냐면 여기다가 한번 오를 곱해 보실까요? 그러면은 이십 small k랑 뭐 같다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얘는 아무튼 역학적 에너지가 이제 오유만큼 들고 있는 거고, 여기선 지금 potential 에너지를 사유만큼 들고 있으니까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U를 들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U는 어차피 사케이라는 관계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케이가 됩니다. 그럼 속력은 이브이겠죠? 그럼 이렇게 보자마자 체크해 보시면요. 여기서 속력이 더 빨랐던 이유는 A의 질량이 더 가벼웠으니까 그런 거죠. 두 배만큼. 그래서 이 값 자체가 이가 나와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박물관에서 같은 문항이 비슷한 문항이 있는데 제가 그때는 그냥 질량을 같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실전에서 이런 문제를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관계가 질량하고 상관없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편하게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물체 에이씨가 실로 연결된 물체 B를 수평면상에 X는 영인 지점에 가만히 놓았더니 에이비씨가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이후에 B가 D를 지나는 순간에 이 실을 끊었더니 어떻게 됐대요? 그 이후에 갑자기 운동 에너지가 작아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운동 에너지라는 거는 이 변화량이 합력과 그리고 거리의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는 얘랑 얘가 약분되니까 힘이 되는 거죠. 합력. 그래서 아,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합력이구나. 그럼 여기서 합력을 뭐 이에프로 설정한다면은 여기는 F가 된다고 둘 수가 있고, 그럼 처음에는 이제 이 B가 이에프라는 힘으로 운동을 하다가 실이 끊어진 뒤에는 반대쪽으로 F라는 합력을 받고 있었던 거죠. 그럼 가속도 B도 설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끊어지기 전에는 가속도를 이에이로, 끊어진 후에는 가속도를 A로 둘 수가 있고, 그럼 기역이 바로 풀립니다. B의 가속도의 크기는 실이 끊어지기 전이 후의 두 배이다. 맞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니은을 풀어보겠습니다. B가 X는 영에서 D까지 운동하는 동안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어떻게 되냐. 이것도 조금 정량적으로 계산을 좀 해보셔야겠죠. 그러니까 뉴턴 법칙과 결합을 해서 에너지, 일에너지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되는데, 일단 숫자를 조금 다시 정의해 볼까요? 실이 끊어진 다음에 B의 합력을 제가 F라고 놨잖아요. 근데 어차피 질량이 삼 대 일이니까 뭐 얘를 삼 에프라고 합력을 놔볼까요? 그럼 얘는 당연히 세 배가 되니까 뭐 육 에프가 될 테고, 그리고 여기가 삼 에프가 된다는 거는 A는 A의 이쪽으로 받는 합력은 F가 되겠죠. 그리고 실을 끊었을 때는 사실 이쪽으로 작용하는 힘이 A의 빗면힘밖에 없기 때문에 A의 빗면힘이 얘랑 얘를 다 줬다고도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A의 빗면힘은 사 에프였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붙어있을 때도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처음에 붙어있을 땐 얘가 육 에프니까 뭐 이쪽은 이 에프가 되고, 그리고 질량이 이 엠인 얘는 사 에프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C의 이 힘을 뭐 large F로 둔다면 요 large F에서 A의 빗면힘인 사 에프를 뺐을 때 그때 얘랑 얘랑 얘의 합인 십이 small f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럼 요 large F는 십육 small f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선 기준값을 세워주기 위해서 요걸 다시 한번 써보면은 이때는 육 에프라는 합력으로 D만큼 갔을 때 운동에너지가 이 제로만큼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삼 에프디가 이 제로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C의 장력의 한 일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합력은 이제 사 에프인데 중력은 십육 에프니까 장력은 십이 에프가 됩니다. 그럼 그 십이 에프로 D만큼 갔을 때는 당연히 에너지는 사 이 제로가 되죠. 그래서 니은은 맞다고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B가 D에서 이디까지 움직이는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은, 그럼 얘는 빗면힘인 사 에프가 한 일이니까 사 에프디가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사를 양변에 곱해보시면 삼분의 사 이 제로가 나와서 디귿도 맞다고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럼 답은 오 번인 거죠.
어, 작년 학평 문제에 또 이런 비슷한 문항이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렇게 새로운 뭐 신유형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그나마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이거랑 그리고 얘를 뉴턴 법칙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그렇게 두 가지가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였던 걸로 여겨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문제까지 풀었고 마지막으로 육 번 문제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의 그림 가는 동일한 용수철 에이비가 연직선상에 있고 A의 질량이 M인 물체를 올려 원래 길이에서 사 디만큼 압축하여 물체가 P에 정지해 있는 모습을, 그리고 나는 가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A랑 분리돼서 B를 원래 길이에서 최대 D만큼 압축하여 물체 육 번의 그림 가는 동일한 용수철 에이비가 연직선상에 있고 A의 질량이 M인 물체를 올려 A를 원래 길이에서 사 디만큼 압축하여서 물체가 점 P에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나에서는 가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A랑 분리돼서 B를 원래 길이에서 D만큼 압축하여서 요 Q에서 속력이 영이 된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 나에서 B에 저장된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B를 D만큼 물체가 압축하는 동안 물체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의 사분의 삼 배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포텐셜 에너지, 그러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한번 P라고 설정을 해볼까요? 그리고 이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디만큼 증가했을 테니까 U라고 둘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인 U에 사분의 삼을 곱했을 때 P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 피는 삼 유라는 관계식을 뽑아낸 거죠. 자, 이 상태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역에서 용수철 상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이걸로 바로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분의 일 케이디 제곱이 P고 그리고 엠지디가 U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써보는 거죠. 그럼 D끼리 이렇게 약분이 되고 그 다음에 K를 빼고서 넘겨주시면은 이분의 이디분의 삼 엠지가 되니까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니은인데요. 니은에서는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지금 처음에 출발할 때 속력이 영이고 그리고 여기 도착했을 때도 속력이 영이니까 이 중간 어딘가에서 가장 빠르겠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얘가 여기가 원래 길이고 그리고 이 어딘가에 평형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평형점을 지나는 순간부터는 탄성력보다 중력이 커지기 때문에 평형점에서 물체의 속력이 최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평형점을 어떻게 계산을 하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관계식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겠죠? 물체의 지금 무게는 엠지가 되는데 그럼 넘겨보시면은 엠지는 삼분의 이케이디가 되잖아요. 따라서 원래 길이로부터 삼분의 이디만큼 압축된 지점에서 이때 바로 평형점이 된다는 거죠. 왜냐면 아래로는 엠지라는 중력을 받고 위로는 이분의 삼분의 이케이디라는 탄성력을 받고 있는데 그 값이 같으니까요. 그러면 과연 여기서 이제 속력이 얼마가 되는지는 그냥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단진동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그럼 단진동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면 여기가 삼분의 십 디가 되잖아요, 길이가. 그러면 이만큼이 삼분의 십 디가 되고 그리고 요때 요 합력의 값은 삼분의 십 디에서 케이만큼을 곱한 값이 됩니다. 근데 그럼 어차피 삼분의 이케이디가 엠지니까 여기는 다섯 배죠. 그래서 오엠지라고 쓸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넓이가 바로 운동에너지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넓이 한번 구해보면은 삼분의 이십오 엠지디가 얘가 뭐예요? 운동에너지의 최대값이고 그게 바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엠끼리 지워지고 이 넘기시면은 오십. 따라서 브이는 루트 삼분의 오십 지디. 그럼 니은은 맞는 선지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이것도 아마 기본 개념이 잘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거 어떻게 푸는지조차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기본 개념을 꼼꼼하게 학습하시고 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디귿입니다. P와 Q의 높이차는 사분의 사십오 디이다. 지금 P는 어디냐면 여기 있고 그리고 Q는 여기에 있잖아요. 뭐 이거는 그냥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P에서 있을 때 운동 에너지는 빵이고 그 다음에 중력 포텐셜 에너지도 그냥 제가 빵이라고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탄성 포텐셜 에너지 같은 경우는 사 디만큼 압축했으니까 십육 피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어떻죠? 이때는 운동 에너지는 빵이고 그 다음에 탄성 포텐셜 같은 경우는 그냥 P가 되고, 그리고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지금 여기서 사 디만큼 증가하고 D만큼 증가하고 뭐 여기를 뭐 X라고 더 볼까요? 그리고 이 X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뭐 U, U라고 두겠습니다. small u. 그러면 여기서는 오유 플러스 small u가 되겠네요. 근데 이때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니까 같다고 두시면 오유 플러스 small u가 십오 피가 나오죠. 그리고 P는 사분의 삼 유니까 이 P 대신에 U꼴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사분의 삼 유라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계산해 보시면은 사십오가 되고 여기는 사분의 이십이 되니까 넘기면 small u는 사분의 이십오 large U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풀어주면 엠지엑스 값은 사분의 이십오 엠지에이치가 되는 거고, 그럼 이 X 값은 사분의 이십오 에이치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 전체 길이는 여기서 아, D죠. H가 아니라 기준이 D니까. 아무튼 이 전체 길이는 여기서 오디만큼을 더 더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럼 사분의 이십 디를 더하시면은 답은 사분의 사십오 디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고, 디귿도 참이 되는 겁니다. 답은 오 번인 거죠. 그래서 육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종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문항이고, 이것도 박물관 교재에서 비슷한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사실 새로운 유형은 또 아닙니다. 보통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 교재를 풀다 보면 좀 새로운 유형이라던가 되게 독특한 포인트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은데, 어, 초반의 등가속도 단원에 비해서는 운동량, 충격량도 그렇고 그리고 역학적 에너지도 그렇고 기출에서 벗어나는 유형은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학에 대한 모든 문항을 풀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열역학 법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